정의하는 거지, 맞지? A라는 집합이 0, 1, 2, 3, 4입니다. 맞습니까? AI, 자, 이렇게 동그라미에 플러스 기호 들어간 거는 요렇게 계산할 거란 얘기야. AI 뭐 플러스 동그라미, 오케이? AJ는 AN이 됐는데 AN은 두 개 더한 거를 뭐로 나눈 나머지야? 요렇게 되네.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연산하겠다고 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다음에 플러스, 아니 저기 동그라미 곱하기는 AM이 되는데 그게 AM은 뭐라고? 이거를 곱하기를 5로 나눈 나머지네요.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예, 요렇게 연산을 하겠다는 얘기야. 알겠어? <clears throat> 자, 그럼 BC 집합 두 BC가 B가 뭐라고 했어요? X가 B의 원소가 X란 얘기지, 맞지? 맞아? 아, B의 원소가 X란 얘기잖아. 그 X가 어떤 애들이야? 요런 애들이지, 맞지? 괜찮아요? AI를 갖고 올 거야. A에서 여기서 갖고 올 거야. 괜찮습니까? 예. 자, 만약에 둘 다 0이 선택됐어. 괜찮습니까? 그럼 0 더하기 0은 얼마입니까? 0. 0을 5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예요? 맞지? 0이지. 그러면 B의 원소에 0이 있을 수 있는 거지, 맞지? 괜찮아? 그 다음에 1, 0 갖고 와. 그럼 1 더하기 0 얼마입니까? 1. 그럼 1을 5로 나눈 나머지. 아이씨, 미친 새끼. 아, 초등수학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 5를 5로 나눈 나머지 얼마입니까? 0. 6을 5로 나눈 나머지 얼마요? 7을 5로 나눈 나머지 얼마입니까? 8을 5로 나눈 나머지 얼마요? 아, 이런 것까지 해야 돼. 9를 5로 나눈 나머지 얼마요? 다시 10을 5로 나눈 나머지 얼마입니까? 이런 게 반복된다고. 이런 게 반복돼. 그러면 4는 뭐였겠어? 4로 5로 나눈 나머지는 4, 3을 3, 2를 1은 1. 자, 또 0은 네가 0이라며. 이 0, 1, 2, 3, 4, 0, 1, 2, 3, 4 계속 반복된다고. 그러면 1을 5로 나눈 나머지 얼마입니까? 그러면 1도 있겠네, 맞지? 그럼 0이랑 2가 선택되면 2지, 맞지? 2, 3, 4 이렇게 있는 거 맞아, 쭉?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이랑 1이 선택됐어. 그럼 뭐가 됩니까? 2. 2를 5로 나눈 나머지 2지, 맞지? 이미 써있잖아, 맞지? 뭐 제끼는 거야. 괜찮아? 그럼 1, 3 또 4지, 맞지? 1 더하기 4 하면 얼마예요? 5. 그러면 5를 5로 나눈 나머지 또 0 있지, 맞지? 괜찮습니까?
그럼 0, 1, 2, 3, 4.
아이, 들어봐 끝까지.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괜찮아? 그럼 4, 4 제일 큰 게 4, 4지, 맞지? 그럼 얼마야? 8. 8을 5로 나눈 나머지 있지 이미. 그럼 그냥 이게 끝이지. 맞아 아니야? 맞잖아. 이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 다음에 C는 어떻게 돼? C도 표현해봐요. 아, 왜 이래 이거.
자, C도 표현해봐. 이거보다 더 커질 수는 없죠. 나머지인데 5로 나눈 나머지인데 이거 외에 다른 숫자가 나올 수 있어 없어? 6이나 뭐 이런 거 없잖아. 그럼 C는 이거거나 아니면 이거보다 작거나 이렇게 되겠지. 맞지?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럼 C는 어떻게 돼? 자, 이거 조합으로 만들어야지. 여기 있는 애들 조합으로 곱을 만들어야지. 0 나옵니까? 두 숫자 곱하면 0 나와요? 0이 선택되면 무조건 0 나오잖아. 맞지? 1 곱하기 1 되지? 1도 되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 곱하기 2 되지? 3 곱하기 1 3 되지? 4 곱하기 1 4 되지? 맞지? 이미 이것만 있는 순간 벌써 나머지가 다 뭐 0, 1, 2, 3, 4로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뭐예요? 답이. 이것도 이렇게 되지 않겠니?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됐어요? 됐네. 그러면
쌤, 그거 답 아니라는데.
<clears throat> 봐봐. 얘가 B가 될 수 있는 거 괜찮아? C가 될 수 있는 거 이거잖아. 맞지? 그지? 자, 뭐가 있어? 부분집합이지. 얘가 이까지 끝까지 될 수 있는 거잖아. 맞지? 결국에는 A의 얘 끝까지 될 수 있는 게 얘도 얘도 끝까지 될 수 있는 게 얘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 얘가 B가 얘도 될 수 있는 거야. 얘 부분집합 이런 것도 될 수 있는 거지. 이해됐어요? 0 하나만 있을 수도 있고. 결국엔 부분집합이잖아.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B랑 C랑은 같겠지. 맞지? 같게 할 수 있잖아. 어차피 부분집합이니까. 맞습니까? A 요렇게 하면 되겠네. 됐어? 아니면 B. 아이씨 뭐야 이거. 내가 헷갈리네. 잠깐만.